어, 이게 어, 지금 아, 라이브 방송이 시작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 어, 이걸 좀 가끔 이렇게 놓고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셨으면 좋겠거든요. 예, 이렇게 놓고 <laughs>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.
아, 지금 다른 옷 입고 왔어요.
어, 뭐 살면서 있었던 이야기 그런 걸 그냥 우리 이순희 선생님 하는 거 봤죠? 어.
못 봤어요.
아, 이순희 티비 못 보셨어요?
예, 못 봤는데.
아, 그냥 본인 생활을 그냥 쭉 올리세요.
아, 그런 것도 있어요?
뭐 옥상에 그, 그분도 텃밭 하거든요.
예, 그것만 이제 그때 대화할 때 보여드리, 보여주셔더라고요.
옥상에다가. 예, 그런 식으로.
영상 통화했나?
그리고 자기가 학교 간 거 하고 이러니까 그냥 이런 데 밖에서 핸드폰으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슬슬 한번 음, 시작해 보시는 게 그게 스피치 훈련이거든. 우리가 저한테 어, 배우고 싶은 게 그거잖아요. 이렇게 좀 얘기를 좀 조리 있게 사람들 앞에 잘하고 싶다.
네. 네.
근데 뭐 이렇게 이 카메라 보면서 하는 것도 공부거든요. 자, 여기 카메라 보시고서 아까 말씀 너무 잘하시던데.
아유, <laughs>
<laughs> 어, 되게 잘하세요. 예. 우리 저기 아이들 얘기 한번 해볼까요? 우리 아이들 얘기. 어.
어린이집 아이들?
아니, 우리 따님.
<laughs> 아,
따님 얘기. 어.
큰 딸은요, 음, 어, 큰 딸은 이제 걔가 이제 저희들 장사할 때 초등학교, 초등학생이었는데 너무 할머니 닮아가지고 똘똘해가지고 장사를 많이 도와줬어요.
네. 네. 음. 음.
예, 그래서 큰 딸은 뭐 살림 미천이라고 할 만큼 그렇게 했는데,
음. 음. 가게에 이제 손님 들어오면 본인이 막 한 거예요.
예, 장사를 다 했어요. 같이.
와, 그 손님들이 엄청 이뻐했겠어요.
예, 그리고 걔 때문에 이제 손님도 많이 오기도 하지만 <laughs> 굉장히 똘똘하고, 음, 우리 바쁘다는 이유로 걔가 재능이 <clears throat> 노래를 엄청 잘 불렀어요.
<laughs> 오, 그래요.
얘가 한 여섯, 일곱 살쯤에 혜은이 노래를 다, 다 외우고 이제 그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초등학교에서도 이제 그 학교에서 추천해, 추천해가지고 엠비씨 방송국의 그 저기 합창단, 어린이 합창단에 추천해 줘가지고, 예, 그때 저희들은 너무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이제 그 오디션을 보러 가는데 애만 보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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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흠. 네.
그 내노라 하는 집의 아이들은 다 엄마들이 다 이제 그 어떤 그 뒷배경 같은 거를 다 안고 가서 막 손 쓰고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그런 것도 모르고 아 뭐 그러려니 해 가지고 애 애만 보내서 했는데 이제 거기에서는 떨어졌지만 학교에서도 합창단에 들어 가지고 노래는 엄청 잘 부르고 애가 미스 때도 보면 이선희보다 더 음이 잘 올라갈 정도로 너무 너무 이제 잘 불렀어요.
음. 네. 음. 네. 음. 음. 오.
그래서 아 지금 세상 같으면 제가 진짜 키워줬을 건데.
예.
<laughs>
<laughs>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, 따님이?
아 이제 사십 사십 칠 칠십이 년생이에요. 예.
어 사십 대 중반이네요.
후반 됐 예.
후반이네요. 사십 대 후반.
예.
음. 아니면 지금 또 배워서 도전하면 되지.
그때 여기 왔을 때라도 노래방 이제 가 보면 이제 뭐냐 노래는 잘 부르는데 "엄마 이제 나는 노래 못 불러."
어. 예. 음.
막 이러면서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어 지금은 어디 있어요, 따님?
대구.
대구에 살아요?
예 대구.
음.
근데 그 저기 손자 녀석이 노래를 엄청 잘 부르더라고요.
음. 어 엄마 닮아서?
그래서 아 네 매일 연 노래 연습하고 가수 한번 해 봐라 막 <laughs> 그렇게 하는데 그 그런 여건은 안 된 것 같고 어쨌거나 요즘 기타 치면 중학교 이 학년인데 기타 자기대로 기타 배운다고 하더라고요.
음. <laughs> 음. 음. 어. 네. 아유. 그 손주 막 보고 싶으시겠어요, 자주 못 보니까.
예.
어. 어.
그리고 이제 둘째 딸은 음 경기도 안양에서 이제
음. 네.
교사하고 있는데 예 신랑이 이제 신랑도 제주도예요, 애월.
네.
네.
어.
이제 한전에 경기도 쪽으로 발령이 나니까 그쪽으로 신랑 따라가서 거기서 이제 손 딸 하나 키우면서 직장 생활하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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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선생님 해요? 거기서 그러면?
과학 선생님.
과학.
예.
어 야. 엄마 따라 또 선생님 되셨네. 어 좋습니다. 아유 이렇게 자식 다 이제 키워 놓으시고 이제는 또 어린이집에서 또 아이를 또 키우시면서 정말 좋은 일 하고 사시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쵸? 어 아이들 볼 때는 언제가 제일 이렇게 이뻐요?
음 뭐 아이들 볼 때는 뭐 있는 시간 내내 이쁘지만 그 그 그런 것보다도 있을 때보다 얘네들이 다 집에 가고 나서 어쩌다가 이제 선생님들하고 회식할 때 보면
네. 음. 음. 음.
"아 쟤는 힘들어. 쟤는 힘들어." 이렇게 하던 선생님들도 밥 먹는 내내 걔네 말만 하면서 웃다가 이제 끝나거든요. 예 그런 것 같아요.
아.
이제 막 있는 동안 눈 눈에 보이면서 이렇게 케어하는 동안은 힘들어했는데도 예 그래서 애들 말밖에 안 해요.
어. 어. 눈에 안 보이면 보고 싶고.
선생님도 그렇고. <laughs> <laughs> 그러면서 미운 짓 하는 아이들 얘기하면서 더 깔깔 웃고 이러더라고요.
<laughs> 어. 어.
그런 거.
아무래도 사내 아이들이 좀 짓궂죠?
예, 근데 요즘 사내 아이들이 얌전해요.
예. 오히려.
예. 그, 그래서 저, 점점 더 이제 중성화돼가는 과정이 아닌가.
어. <laughs> 여자애들이 더 적극적이고.
<laughs> 오히려 여, 여자아이들이, 예, 여자아이들이 더 과격하는 애도 있고 더 적극적이고 남자아이들이 조금 소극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.
음. 야, 그게 아이들도 그렇게 되는구나.
<laughs> 네네.
어른들도 그렇게 되는데.
네네.
<laughs>
그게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좋은 현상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
네. 음.
그래서 그래도 남자는 남자다워야 되는 면도 있고 이- 이게 성별을 이게 차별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그래도 뭐냐 그, 그 어떤 남성 호르몬, 여성 호르몬 이런 것들이 제자리를 잡아서 이제 살아가는 게 정답일 것 같은데 점점 남자아이들은 이뻐져가고 <laughs> 얌전해가고 여자아이들은 뭐 적극적이고 이제 어떤 어려운 것도 마다하지 않고 도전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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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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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아, 이렇게, 아, 오늘은 일요일인데 저 때문에 나오셨어요. 어, 보통은 이제 일요일 날은, 토요일 날, 일요일 날은 쉬시죠? 어린이집이?
예, 어린이집은 쉬는데 저는 토요일, 일요일이 더 바쁜 것 같아요.
예. 예. 어, 그래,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
아, 그러게요.
풀 뽑으신다고.
<laughs> 아니, 토요일 날은 그래도 일주일 중에 하루 정도는 이제 산에도 좀 가야 되고, 걷, 걷, 걷는 것도 좀 해야 되고, 오름도 가야 되고, 음, 주로 저가, 제가 제 자신이 힐링하는 데 쓰거든요.
<laughs> 예. 어, 예. 아, 어, 어, 음,
그리고 일요일 날은 좀 뭔가 좀 배우고 싶은 것도 있고, 그냥 가서 이제 열심히는 안 하지만 그래도 이제 하, 하는 거에 손은 놓지 않으려고 그냥 그렇게.
음, 어, 음, 음. 늘 배우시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. 또 멘토님 또 교수님 계시잖아요.
네,
그, 그 근처에 또 계시면서 늘 찾아뵙고.
네, 네.
어,
요즘 일주일 내내 거기서 저녁을 먹었는데,
예.
에, 참,
어, 대단하세요. 이렇게, 그렇게 그 멘토 교수님도 좋겠어요. 이렇게 또 배우려고 하고 항상 이렇게 배움의 자세로 찾아와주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
뭐 말썽꾸러기죠, 뭐 저 같은 사람이야.
네. <laughs>
거기는 다 진짜 어, 찾아오는 분들 보면 그래도 다 인텔리들이고 또 지적으로 이제 많이 배우신 분들이 찾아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대책 없는 이제 <laughs> 저는 진짜 대책 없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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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왜요? 아유, 어린이 원장님의 석사님이시고, 어.
아니요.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고 하는 거 보면 아슬아슬하고 <laughs> 어 뭐 제대로 챙겨 먹는 것도 못 챙겨 먹고 아무거나 먹고 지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걱정스러워하더라고요.
<laughs> 어떤 면에서 아슬아슬해. 어. 음. 음. 어떤 부분을 늘 이렇게 조심해라, 신경 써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?
아이고. 좀 몸에 좋은 거 먹고 <laughs> 예.
아, 식사를? 아, 그러세요? 막 아무거나 막 드세요?
예. 저는 좀 애들 입하고 같아 가지고 예.
<laughs> 애들 먹는 거 그냥 뭐 소세지 이런 거 좋아하시고?
다섯 살짜리 입하고 같아 가지고 <laughs> 많이 안 먹으려고 하는데 그전에는 많이 먹었어요.
<laughs>
요즘은 좀 많이 자제하는 편이죠.
어. 어. 건강은 어떠세요? 그런 면에서 그러면?
종합병원이요. <laughs>
아. 아마 먹는 거랑 관계가 있으시겠네.
네.
어. 그러니까 잔소리 하시는구나. 식사 좀 좋은 거 좀 먹어라 이렇게.
네. 저도 그런 굉장히 건강했었는데 장사할 때 음 장사할 때 이제 나쁜 습관이 들어 가지고 이제 지치게 일하고 어 하다가 뭐 식사 때를 놓치면 한꺼번에 가서 이제 많이 먹고 예 그 그런 다음에 이제 누워서 쉬고 이런 이런 것들이 음 십 이십 년 가까이 이게 몸을 배다 보니까 이게 안 고쳐지더라고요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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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. 어. 음. 음.
그런 것들.
그래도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토요일이든 이럴 때 계속 운동하시고 산에 가시고 이런 것들이 이제 독소를 좀 빼는 거 아닌가 싶고요.
네. 예 그 그러려고 하고 있어요.
예. 예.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도 배우시고 안 올리시지만 <laughs> 오늘, 오늘부터 좀 그 배운 거 뭐 책이라든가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면 어떨까 싶어요.
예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어, 이렇게 어디 다녀오셨으면 다녀왔다 그런 얘기도 좀 소소하게 올리시고 지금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. 보면서 소소하게 예, 다녀왔던 이야기들.
<laughs> 여기랑 눈은 못 마주치겠어요. 저 딴 데 보고 있거든요.
<laughs> 그 딴 데 보고 하시면 되죠. <laughs> 딴 데 보고 하시면 되죠. 아니면 본인 얼굴 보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어, 오늘 그래도 한 십이 분 가까이 말씀을 하셨으니까 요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아, 그냥 버튼 누르시고 켜서 그냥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올리시면 될까 생각이 듭니다. 요거 종료 누르시면 되거든요. 스트림 종료 이렇게 누르시고 이렇게 종료하시면 돼요.
네.
자, 시작하는 거.